안녕하세요, 장감독입니다. 저는 상업 촬영을 하면서 대다수의 촬영을 야외 촬영으로 하고 있는데요. 특히나 drone 같은 경우에는 80에서 90%가 야외 촬영입니다. 이럴 때 배터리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배터리가 굉장히 많아서 충전하지 않고 계속 촬영하면 너무 좋겠지만 사실 배터리 가격이 부담이 많이 됩니다. drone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저렴해도 10만원 이상이고 30만원 가까이 되는 제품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파워 뱅크를 가지고 다니면서 야외 촬영에서 충전하면서 촬영하곤 하는데요. 여러분들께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에코플로우의 델타2입니다. 제가 파워 뱅크를 고를 때 여러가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있는데요. 첫 번째는 바로 안전성입니다. 파워 뱅크 배터리에는 리튬이온 배터리하고 리튬 인산철 배터리가 있는데요. 리튬이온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용량 대비 무게가 가볍고 충전 속도가 빠릅니다. 다만 폭발성이 있고요. 수명이 인산철 대비 짧습니다. 리튬 인산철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용량 대비 무게가 무겁고 충전이 느립니다. 다만 폭발성 등에서 안전하고요. 수명이 더 깁니다. 근데 이 리튬 인산철 배터리의 단점을 깨트린 브랜드가 바로 이 에코플로우입니다. 이 에코플로우 같은 경우에는 인산철 배터리를 사용함에도 불구하고 용량 대비 무게가 가볍고, 가장 중요한 충전이 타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같은 용량 인산철 배터리로 충전을 할 때 5시간 이상이 소요가 되는데, 에코플로우 같은 경우에는 거의 모든 제품이 1시간 반 이내로 충전이 끝납니다. 그런데 에코플로우 같은 경우에 이거보다 용량이 큰 제품도 1시간 반이면 거의 충전이 가능하고요. 이거보다 용량이 작은 제품도 1시간 이상 충전을 해야 된다는 게 조금은 신기하기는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촬영이 연속으로 잡혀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방 같은 경우에는 모텔 가서 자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럴 때 drone 배터리, drone 컨트롤러, 모니터 배터리 이런 것들을 충전을 하면서 이 파워 뱅크도 동시에 충전이 가능합니다. 에코플로우가 기능이 굉장히 혁신적이어서 에코플로우에 대해서 조금 찾아봤더니 CEO가 저랑 같은 DJI 출신이더라고요. 근무 기간도 저랑 겹쳐요. 그때 조금 친해졌으면 더 좋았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에코플로우 델타2는 용량도 하루 종일 촬영할 수 있는 1024Wh입니다. 매빅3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를 약 12개 충전할 수 있고요. 인스파이어 3는 약 10개, 에어 시리즈는 약 15개, DJI 미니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일반 기준으로 48개, 아바타 2 같은 경우에는 29개를 충전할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소니 미러리스에서 많이 사용하는 MP, FG100 같은 경우에는 약 56개를 충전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에코플로우 델타2 간단하게 살펴볼 건데요. 여기 앞에 메인 전원이 있고요. 그 위에 USB on off를 할 수 있는 보조 전원 버튼이 있습니다. 이걸 이용해서 메인 전원을 켜고 그 위에 보조 전원을 켜야 하고요. USB-C 100W를 지원하는 고속 충전이 두 개가 있고요. USB-A 충전도 4개나 있습니다. 그래서 충전이 이거 하나만 있으면 별도의 콘센트가 필요 없이도 가능한데요. 뒷면에 보면은 콘센트가 추가로 4개나 가능합니다. 인스파이어 3 같은 경우에는 USB-C 타입 등을 통해서 충전할 수가 없고요. 콘센트를 이용을 해야 하는데요. 이렇게 콘센트를 꼽아가지고 충전을 하면서 촬영을 할 수가 있었고요. 촬영이 끝난 다음에 백업을 해야 하는 상황에서 노트북 전원 같은 경우에도 오랜 시간 백업을 해도 부족하지 않을 수 있게 이 델타2에 충전을 하면서 백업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 밑에 시거잭 단자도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앞에 USB를 이용한 충전하는 케이블 충전도 많고 AC 단자도 4개나 있기 때문에 사실 시거잭까지는 사용하지 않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에코플로우 델타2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 파워뱅크인데요. 물론 단점도 있습니다. 첫 번째 단점은 가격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정가가 약 159만원입니다. 그런데 드론 배터리 같은 경우에 기본적으로 가격이 비싸기도 하고요. 배터리가 기체끼리 호환이 되지 않다 보니까 기체를 변경을 하거나 새로 나오게 되면은 배터리까지 변경을 해야 합니다. 그럴 때마다 기존의 배터리를 처분하고 새로 사야 하는데 사이클 횟수가 높은 거는 사실 처분이 잘 되지도 않아요. 그래서 적당량의 배터리를 구매를 하고 이 파워뱅크를 구매를 하면서 사용을 한다고 생각을 하면 높은 가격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특히나 수명도 굉장히 길기 때문에 사실상 하나로 망가지지 않으면 오래 사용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단점은 바로 무게인데요. 이 에코플로우 델타2 같은 경우에는 12kg입니다. 분명히 굉장히 무거운 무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타 브랜드 파워뱅크 같은 경우에 이 정도 용량이면 더 무거운 제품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겁지만 나름 이 용량 대비 저는 합리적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일반적으로 취미로 즐기시는 분들은 용량과 무게가 적당한 리버 시리즈도 있기 때문에 그것도 고민해 보시는 것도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같이 에코플로우의 델타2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파워뱅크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 촬영을 다니거나 상업 촬영, 캠핑 등을 갈 때 항상 가지고 갈 예정입니다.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모습, 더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